샬롬, 마탐 바이블입니다. 마탐, 별미, 맛 좋은 음식, 진미, 어근은 타암, 테트, 아인, 멤, 소피트. 그래서 맛보다, 감지하다, 깨닫다, 맛보다 라는 타암에서 유래한 별미입니다. 육적으로는 어, 식사하는 그런 음식, 별미, 맛 좋은 음식을 얘기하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지혜를 맛보는 거죠. 영의 양식을, 하나님의 지혜를 깨달아 맛보는 마탐 바이블입니다. 평안하시죠? 평안하시길 기원합니다. 음, 창세기 오 장 일 절 가보겠습니다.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규례와 법도를 어, 듣고 쉐마하고 지켜 행하라 그러죠. 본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ויקרא משה אל כל ישראל ויאמר אליהם שמע ישראל את החוקים ואת המשפטים אשר אנוכי דובר באזניכם אזניכם היום ולמדתם אותם ושמרתם לעשותם. 그러죠? 규례라는 것은 חוקים입니다. חוקים. 아, 이칠일공에서 유래한 제정한 거죠. 제정한 한계, 계명, 습관, 규례, 의무. 의무를 다 해야 되는 율법, 측정, 법령, 목 정해진 거예요. 한번 이칠공일 한번 가볼까요? 이칠일공, 이칠일공입니다.
아, 이칠일공에서 유래했다는 거죠. 호크는요. 이건 호크들이죠. 어근은 학하크인데요. 본래 의미는 자르다, 새기다. 이게 잘라내어서 새겨넣는 거네요. 서기가 되자. 그러니까 우리 마음판에 새기는 거죠. 자르고 난 다음에 새겨내는 거네요. 예, 돌판 또는 금속판에 새긴. 예, 모세가 아, 십계명을 두 돌판에 새겼지만 우리는 그 돌판에 써진 글씨를, 말씀을 우리는 마음판에 새기는 거죠. 그래서 제정하다, 규정하다, 주, 규정한 것을, 제정한 것을 새기는 거죠. 통치자, 새기다, 입법자, 기록하다. 예, 말씀으로 기록된 것을 필사해서 세우는 거죠. 세우는 게 결국은 어, 규례라는 거죠. 규례라는 것은 그러니까 아, 하나님의 생명 속에 들어가서 생명으로 우리의 무지를 잘라내고 그 잘라낸 자리에 말씀으로 새기는 그런 규례들인 거죠. 법도를 볼까요? 법도라고 하는 것은 함미슈파팀이라고 하는 건데요. 법도들이죠. 법도. 어, 그러면 시파트 사구사일 팔일구구에서 유래, 법률적으로 선언된 판결, 법 혹은 거룩한 율법, 행위, 장소, 소송, 범죄, 형벌을 포함한 추상적으로 정의, 권리나 특권, 양식, 의식, 고발, 고발, 범죄, 관습, 결정, 분별하는 것들을, 재판하는 것들을 어, 법도라고 하는 거죠. 이것을 하나하나 파자해 보면 어, 한번 볼까요? 팔일구구 한번 가볼까요? 팔천백구십구 번. 아, 샤파트에다가 맴이 붙어서 사역하는 그런 것들이죠. 샤파트란 무엇이냐? 심판하다, 판결을 선고하다, 벌주다, 지배하다, 소송을 제기하다, 보복하다, 논쟁하다, 변호하다, 재판관이 되다. 아, 재판관이 되어서 변호하고 아, 논란, 논의, 논쟁, 심판하는 거죠. 그러면 심판을 어떻게 하는 것이냐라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의 올바른 지혜를 열어서 하나님의 지혜로 심판하고 하나님의 지혜로 재판하는 거죠. 그런 것들이 법도라는 거예요. 그러면 중요한 게 있는데요.
법도라는 것은 다른 사람의 어, 잘못을, 무례를 재판하고 심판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마태복음 칠 장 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삼 절, 사 절, 오 절 보면 어찌하여 너는 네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발견하지 못하느냐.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 네 형제에게 내가 네 눈에서 티를 빼내게 하려 하라 하고 말할 수 있겠느냐. 위선자야, 먼저 네 눈에서 들보를 빼내어라. 그리하면 네가 밝히 보게 되어 네 형제의 눈에서 티를 빼내 줄 수 있을 것이다. 또, 또 말씀하시네요. 누가복음 육 장 사십일 절에서 말하면 어찌하여 너는 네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네 자신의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발견하지 못하느냐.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하자면 이런 거죠. 다른 사람의 것들은 우리는 너무 잘 보는데 우리는 내 것을 봐야 된다는 거죠. 사실 우리는 눈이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있으면 얼굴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귀가 있잖아요. 그러면 눈이 바깥을 향, 바깥을 보게 돼 있는 거죠. 아, 눈이 코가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된 거죠. 눈이 이렇게 바깥을 보게 돼 있어요. 어? 이게 자기 자신은 볼 수 없는 거잖아요. 근데 이 규례와 법도들은 다 무엇이냐면 자기 안에 있는 내용들을 말하는 거예요. 잘라내는 규례잖아요. 하카크에서 유래한 호킴, 후크잖아요. 호크잖아요. 또 미슈파팀도 하잖아요. 제정하고 심판하고 판결하는 만드는 건데 자기 안의 거를 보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다른 사람의 행동들을 보면서 그 행동들을 나를 보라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왜? 다른 사람의 배고픔이 곧 나의 배고픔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배고픈 줄 알면 아, 저 사람도 음식이 없으면 음식을 섭취 못하면 배고프다라는 것을 내가 알라고 하는 거죠. 이웃에게 그런 것들을 대접할 수 있는 기회를 내가 배고파 봐야 아는 거죠. 다른 사람의 그릇된 행동이 그릇되다라는 것은 야, 너 어, 어쩌고 저쩌고 나쁜 놈이야 말하고 하는 게 아니라 아, 저런 행동들은 옳지 못한 행동들이구나라는 것을 그림자로서 나를 비추어 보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는 눈이 바깥으로 향해져 있기 때문에 다 다른 사람의 잘못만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누가 뭐 했다, 누가 뭐 했다, 속삭거리기도 하고 속닥거리기도 하고 판단하고 비판하고 그들을 음, 정죄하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 규례와 법도들은, 내용들은 무슨 내용이냐면 다 자기 안의 것을 심판하고 판단하고 자기 걸, 자기의 들보를 보라는 그런 말씀이거든요. 그것들을 우리가 보면서, 내가 보면서 행하라는 거예요. 들려오는 것들, 내가 보는 것들은 다 나를 나되게 하는 거죠. 그것들을 더 나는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나를 더욱더 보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우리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 태양이 날 위해 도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는 여기 있는데 모든 것들은 다 나를 위해서 존재한다 그래요. 그래서 지구가, 지구가 이 태양을 도는 것이 아니라 태양이 날 위해서 돈다 이런 거예요. 이게 다 나중심적 생각 사상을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게 얼마나 옳지 못한 행동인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마치 이런 거죠. 어린아이 때는 다 공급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어린아이 때는 다 이 음식물, 그 다음에 옷, 또 기저귀, 모든 것들을 공급을 해주어야 자라게 돼 있어요. 근데 어른이 되고 장성한 분량에 이르면 이제는 키워야 되는 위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어렸을 때는 받기만 했으니까 나밖에 모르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귀엽게 자라고 어, 어려운 걸 모르고 어, 나밖에 모르는 그 자기 위주의 자아가 계속 자라게 되는 거죠. 그러나 형제들이 생기고 위아래 뭐 누님, 그 다음에 이웃들, 친구들이 생기면서 그런 것들이 자금자금 깨져가는 거죠. 모난 돌이 정 맞는다고, 이런 것들이 사회생활을 통해서 이제 동그란 자갈이 되는 거죠. 이제 모난 돌이 동그랗게, 예, 볼펜 심지처럼 아주 모양이 없는 그런 모난 동그란 이런 돌이 되는 거죠. 이게 다 하나님의 말씀도 이런 겁니다. 나의 아픔이 있는 것은 다른 사람의 아픔이 나하고 똑같이 느끼는 거거든요. 그러면 다른 사람, 내가 아프면 다른 사람도 아플 거라라는 것을 반사적으로 나한테 알려주는 메시지거든요. 그런 고통을, 음, 나와 같은 고통을 겪지 않도록 도와주고 배려해주고, 또 다른 사람이 아프면 아, 정말 얼마나 아플까, 내가 아팠던 것처럼 다른 사람들도 아프겠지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우리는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아이와 장성한 분량에 이르면 이런 것들이 아는 거죠. 그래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게 그런 것들을 알게 되는 거죠. 우리 어머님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속썩이는 아들한테 너 같은 자식 하나 낳아보면 내 마음 알 것이다. 그래요. 우리는 나밖에 모르는 존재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이제 나와 똑같은 아이가 생기고 또 그런 환경이 되면 이제 그 어머니의 말씀이 이제 기억나고 생각나는 거죠. 나의 아픔은, 나의 아픔은 결국 다른 사람의 아픔을 알라고 하는 그런 그림자로서 알려주는 것이니까 이런 하나님의 예, 규례와 법도들을 배워가는 거죠. 배워가면서 그런 것들을 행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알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참 이스라엘 한 새 사람이 만들어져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 뭐냐면 나의 자아된 상태에서 이, 이적인 나의 모습에서 이타적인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거죠. 그것을 구원이라고 하는 거죠.
야샤 그러거든요. 구원하다. 그러면 올바로 내 속사람의 얼굴들이, 아인 얼굴이 그리스도의 얼굴로 계속 만들어져 가는 거예요. 그것을 그래서 구원은, 음, 구원은 어떤 거라고 말씀하시나요? 구원은 단번에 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은 이루어져 가는 거죠. 구원은 이루어져 가는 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구원은 이루어져 가는 거다. 이루어 가는 거예요. 내가 예수와 예수님의 몸된 성전을 이루어 가는 거죠. 우리의 사람은 둘로 돼 있죠. 겉사람이 있고 속사람이 있죠. 겉사람은 보이는 사람, 속사람은 보이지 않는 사람. 사람은 두 개의 사람이 있죠. 내 안에 나. 그래서 나의 본래적인 육의 습성은 짐승 같은 이 짐승 같은 육의 속성은 죽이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그리스도의 몸된 성전을 그래서 이루어 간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점점 점점 그리스도화 되어 가는 거죠. 이 규례와 법도를 통하여서 날마다 날마다 그리스도의 몸된 성전을 지어가고 이루어가고 세워가는 이스라엘이 되도록 합시다. 우리 모두 그런 이스라엘이 되어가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마탐 바이블 원어로 보는 성경이었습니다. 평안하시고요. 행복한 하루, 늘 행복한 하루 되세요. 샬롬.